어, 우리 언니나 아니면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내가 뛰쳐나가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 때 그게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결국 나중에는 응원해주고 <laughs> 박수를 쳐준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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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그러한 삶을 삶으로써 나를 찾게 되고 그리고 갱년기 우울증을 극복했다는 사례를 제가 주위에서 많이 들었습니다.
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권마담 티비의 오늘 마담 토크 첫 번째 출연자세요.
어, 제가 첫 번째예요.
네, <laughs> 우리 김영희 작가님을 모시고 오늘 권마담 티비에서 좀 미션 수행했던 느낌이랑 우리 작가님에 대해서 대단한 중년들 롤모델이자 우리 도전의 아이콘이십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간단한 한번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팔 세에 간호대학을 졸업하고 올해 이제 간호사 면허증을 취득하고 지금 현재 병원에 근무 중인 신규 간호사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책을 써서 작가로 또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혹시 나이가 어떻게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어떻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음, 어, 지금 오십이 세, 오십이죠.
<gasps> 네, 여러분들 깜짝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요. 저도 처음에 나이 듣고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혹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그 젊음의 비결이 있을까요?
네. 젊음의 비결은 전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유전의 힘.
네. 아, 어, 이러면 어떡하죠? 네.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젊었을 때 좀 아팠어요.
네.
왜냐하면 제가 막 살이 좀 찌나다 보면 관절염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건강 관리를 하다 보니까 아마 이런 젊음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네, 실제로 뵈도 피부도 되게 좋으시고 되게 진짜 동안이세요.
네.
그런 말로 많이 들으시잖아요.
네, 저를 만나는 사람들이 다들 이제 다들 저에게 골드미스인 줄 알고 있어요.
네. 아, 맞아, 맞아.
<laughs> 네.
저도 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나이 듣고 깜짝 놀랐잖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더 놀란 거는 지금이 그러면 오십두 살이신데 오십 세에 간호사가 된 건가요?
음, 네, 사십팔 세에 입학 일 학년 시작해서 이제 딱 졸업하니까 오십, 네, 이 세에 졸업.
아, 간호대를 사십팔 세에 들어갔고 그리고 오십이 세에 졸업을 해서 지금 간호사가 되신 거죠.
네, 되었습니다. 네.
아무런 경험도 없고 경력도 없이 첫, 이제 간호사로서는 처음이시잖아요.
음, 네, 간호사들은 처음이에요.
와, 대단하지 않나요? 저희 오십 세에 이렇게 새로운 삶을 꿈꾸고 그리고 새로 도전할 수 있다는 게, 어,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아마 주변에서도 반응들이 어떠세요?
어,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가려고 입학을 하려고 했을 때는 뭐 취업이 될 수 있겠느냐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주변에서 의외로 어, 한다 그러니까 어, 괜찮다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음. 음. 네. 아, 맞아요.
해보라고.
저희 작가님 보면 나이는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어려운 점 없으셨나요?
어, 처음에 대학 갔을 때 어려운 점은 이렇게 아이들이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그 아이들과 과제 수행할 때 거의 보면 간호대학이 팀 과제, 개인 과제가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어, 네네.
과목별로 거의 대부분 해야 되니까 아이들과 함께 팀 과제 할 때 정말 <laughs> 힘들었어요.
네. 아, 젊은 친구들 대부분 다 이십 대니까.
네, 그런 아이들을 맞추어가는 게 저한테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아, 아, 그래도 어떻게 해보니까 좋으세요?
음, 해보니까 제가 사실은 대학 가기 전에는 제 나이를 항상 인식하고 있었거든요.
네.
어, 내 나이가 얼마구나, 아, 나이 들어가는구나 했는데 이십 대랑 사 년을 다니고 난 후에는 사실 제가 나이를 잊어버렸어요.
음, 네.
제가 이십 대인 줄 알아요.
아, 어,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가끔은 제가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 그럴까 말을 할 때 내가 오십 대인 줄 모르고 이십 대인 줄 알고 행동한다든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잠깐 가끔씩 내가 왜 이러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어, 되게 젊게 맞죠? 젊게 사시고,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주변 환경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또 젊은 친구들하고 같이 있으시니까 젊은 생각을 하게 되고, 내 나이도 있게 되고.
네.
그렇죠. 지금 어떻게 일하시는 거는 재밌으세요?
네. 어, 지금 저는 제가 하는 일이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뭐, 이렇게 다른 사람 이야기 들어주고, 저는 저렇게 다른 사람에게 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음. 아,
그래서 저는 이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다섯 살 아들이 있는데, 다섯 살인데도 불구하고 꿈이요.
<laughs> 네.
의사가 아니고 간호사예요.
어, 요즘 남자 간호사 선생님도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너무 재밌어가지고. 간호사분들이 정말 좋은 역할을 해주시고, 많이 고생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이번에 쓰신 책은 그러면은 간호사에 관한 책인가요?
음, 간호사라기보다는 제가 대학에 들어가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였어요.
음, 네네.
그래, 그 공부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먼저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시작한 독서, 그 힘으로 내가 어떻게 독서를 했고, 어떻게 해서 이거 사 년 동안 공부를 하는 방법을 익히고 성공했느냐, 그런 내용입니다.
네. 음, 음. 아, 그러면은 거의 뭐 삼십 년 정도, 이십 년 정도의 삶이 녹아있는 자서전 같은 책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삼십 년 세월, 제 세월이 거의 오십 년 됐으니 오십 년 세월 속에서 그동안 실망하고 절망했던 삶을 이겨내고 제가 간호사로서 그리고 인생을 다시 다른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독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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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대단. 독서로 시작으로 해서 작가가 되기까지 그것도 대단한 거잖아요.
네. 사실은 작가의 책을 읽기만 했지 작가에 대한 생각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참, 어우, 책을 쓰신 분들은 다들 어, 대단하신 분들이 뭐 똑똑하신 분들이 책을 쓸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을 하고 항상 독자의 입장에서만 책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네네. 네. 음, 음, 네. 네.
그런데 어느 날 이제 김도사님을 만나면서 책은 누구나 쓸 수 있다는 그 말에 용기를 내어서 도전해보니까 어, 정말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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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책을 쓰고 난 후 가장 큰 변화는, 아, 나에게서 불가능이란 없구나.
네.
그 생각을 하면서 일단 뭐든지 부딪혀보고 도전하면 결과가 나온다. 이런 생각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정말 도전의 아이콘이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같은 수업을 들어도 생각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잖아요.
네, 네,
작가님은 뭐 안 되겠다 이게 아니라 어머 되겠다 이 생각으로 덤볐고 도전을 하니까 이렇게 단기간에 결과도 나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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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작가가 되기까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평범하니까 책을 써야 되고, 그죠?
네,
그리고 성공해서 책을 쓰는 것이 아니라 책을 써야 성공한다. 그 말에 굉장히 도전을 받아서 해서 결과를 만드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진짜 그래도 나이가 그것과 다르시게 실제로 남들이 말하는 거의 이제 어, 반, 반백이라고 하나요?
<laughs> 그것과 다르게. 네, 맞아요.
<laughs> 맞죠?
반백살 넘었어요.
반백살. 네, 넘어서 새로운 걸 도전한다는 게 진짜 쉽지 않은데 직업적인 변화도 있고 또 독자에서 작가가 되셨고, 아, 또 혹시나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뭔가 도전하는 걸 굉장히 힘들어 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 도전한다는 거는 이게 환경이라든가 그리고 주위에 호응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상황에서 뭔가 도전한다는 건 굉장히 힘들거든요.
음. 네. 음. 네.
왜냐하면 내가 도전하면은 주변의 가족들의 반대에 부딪히면은 진짜 많이 힘들거든요.
네. 그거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그 저는 그 의외로 저를 호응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반대보다는 음, 하고 싶은 걸 하고, 또한 우리 아들 같은 경우에는 엄마가 하고 해서 행복하다면 하세요.
음. 네. 음. 네.
이런 주의여서 제가 마음 놓고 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럼 혹시 이제 나이가 이제 오십이 넘어서 뭔가 새로운 걸 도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에게 만약에 가족의 반대가 있고 힘들다 이런 분들이 이제 작가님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하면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음, 제 같은 경우에는 가족의 반대가 없었기 때문에 거의 다 호응을 해주셨고, 그동안 제가 삶이 한마디로 말해서 항상 방황하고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항상 고민하고 이런 게 많았기 때문에 새로운 걸 할 때는 응원을 해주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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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외에도 또 다른, 만약 오십 대에서 제가 아는 언니가 오십 대에 요양보호사가 되었습니다.
음. 음. 음.
왜냐하면 그동안 가족 살림을 하고 하다가 도전해서 요양보호사가 되었는데 가족들의 반대가 심했어요.
음.
그렇지만은 그 반대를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싶다. 그리고 나는 너무 갱년기 오잖아요.
음.
오십 대 되면 갱년기 우울증에.
네네.
그런데 가족들은 자기들의 편리함을 생각하지, 이 정말 엄마나 아내가 힘들어서 정말 살기 위해서 몸부림친다는 걸 모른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네, 맞아.
저도 그 말을 이해해요.
음. 음.
내가 힘들 때 그 모습만 보지 내 아내 나를 아무도 알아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언니나 아니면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내가 뛰쳐나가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 때 그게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결국 나중에는 응원해주고 <laughs> 박수를 쳐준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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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그러한 삶을 삶으로써 나를 찾게 되고 그리고 갱년기 우울증을 극복했다는 사례를 제가 주위에서 많이 들었습니다.
네. 아, 네.
네.
먼저, 먼저 보여주고 계시죠. 아무래도 행동을 하시고 도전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힘들, 힘든 건 힘든 거지만 그래도 결과를 이렇게 보이면서 되게 성취감도 느끼시고 삶에 좀 활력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우울증이나 이렇게 걸리면은 점점 사람들 안 만나게 되고 말도 없어지고 좀 혼자만의 시간을 막 가지려고 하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계속 외부에서 뭐 배우시고 계속 도전하시고 그렇게 해서 아마 젊게 사는 비결도 도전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왜냐면 작가님 뵀을 때 그 에너지가 있어요. 긍정, 뭔가, 뭔가 유쾌하고 발랄하시고 <laughs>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사람마다 그런 에너지가 있는데 혹시 작가님처럼 이제 나이가 있으신데 뭔가 도전을 하거나 아니면 힘든 삶을 극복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한마디 통쾌하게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일단 도전하라입니다. 왜냐하면 저도 처음에 간호대학을 갈 때는 굉장히 겁이 나가지고 어, 나는 못하겠다 이런 말을 이제 저도 달고 살았거든요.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그때 문제가 생기면 도망가기 바쁜 사람이었지만 일단 부딪혀서 해보니까 길이 열리더라고요.
음. 네네. 네. 아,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건 하면 길이 열립니다.
행동을 해야 길이 보입니다. 음.
그 길은 저도 처음에는 이게 대학을 갔을 때 어, 학비는 어떻게 되지?
음.
생활비는?
음.
그러면 내가 아이들의 용돈도 못 주고 아무것도 못하고 수입도 없는데 이런 생각을 했지만 막상 내가 제가 대학에 갔을 때 돈은 돈은 없었어요.
네네. 그럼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laughs> 어, 비밀입니다.
<laughs> 네, 방법은 찾으면 열리니까요.
<laughs> 네, 길이 열리고 정말 내가 할 수 없다 생각했을 때는 길이 없었어요.
네. 음.
근데 내가 할 수 있다, 하고 싶다 했을 때는 하나씩 하나씩 길이 열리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그 길이 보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헤쳐나와서 지금은 신규 간호사 그리고 작가가 되었습니다.
아우, 너무 멋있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무슨 문제가 되나요? 그쵸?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방법만 생각나고, 그죠?
네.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또 안 되는 방법만 생각납니다. 그래서 된다는 방법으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어떤 핑계와 변명을 대지 마시고 우리 작가님이 지금 이렇게 이루신 것처럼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끝까지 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권마담 티비에 저희 마담 토크에 여기 출연하게 된 계기가 저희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드러내는 거, 그러니까 나를 표현하는 거, 사진을 찍어서 내가 오늘 어떤 일을 했는지 이런 걸 표현하는 걸 했는데 이십일 일 미션 완수를 하셨잖아요.
네. 나, 네.
처음과 지금과의 어떤 다른 점이 있을까요?
어, 처음에는 제가 남들에게 나를 드러내는 걸 못했어요.
음.
왜냐하면 나만의 세계처럼 나 혼자는 참 즐겁고 기쁜데 남들에게 나를 알린다는 게 너무 어색하고 뭔가 좀 교만한 것 같고 뭔가 부끄러움이 있었는데 이십일 일 매일 하다 보니까 이제 셀카 찍어서 올리고 그리고 에스엔에스 올리는 걸 보니, 보면서 아, 나도 이제 나의 인스타그램, 블로거, 뭐 유튜버 이런 거에 내 얼굴을 알릴 수 있겠다.
음. <laughs> 음, 맞. 음. 오. 네. 네, 네.
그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부끄럽지도 않아요, 이제는.
네. <laughs> 그죠?
<laughs> 네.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계속 하다 보면 재밌잖아요. 이런 반응들도 있고.
네.
이제 시대가 시대니만큼 자기를 퍼스널 브랜딩이 되려면 자기를 알려야 돼요.
네. 네.
그래서 나를 드러내는 거를 해보시면 생각보다 재밌다.
네.
그렇죠?
네. 오늘은 어떤 표정으로 찍을까?
네. 네.
오늘은 어떤 미소를 지을까?
<laughs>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맞아요. 그냥 오늘 하루를 기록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자신감도 올라가고 자존감도 올라가고, 다른 분들이 만약에 이걸 하신다면 처음에 되게 부끄러워하시잖아요.
네. 네. 네.
힘들어하시고 나를 드러내는 거를. 그런 분들에게 혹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 처음에는 어색하고 나를 드러낸다는 게 뭔가 내 자랑 같고 뭐 나는 아직 준비되지도 않았는데 한 뭔가를 한다는 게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일단 해보세요.
음. 음.
해보면 이게 자연스럽고 오늘은 어떤 주제로 나를 드러내볼까, 어떤, 어떤 모습으로 나를 보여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그러면 내가 이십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어, 정말 인스타나 블로그 이런 데 내 얼굴 올리는데 자신감이 생겨서 이제 올릴 생각입니다.
와, 그래서 보세요.
네.
이제는 나를 알려야 그게 하나의 또 돈 벌 수 있는 수단도 되고, 사람들이 나의 가치를 알아주고, 나의 가치를 알아줄 때 가장 행복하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작가님 책도 쓰셨고 이제 블로그도 하시고 유튜브도 운영을 하시고 하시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김영희 작가님 기억해 주시고요.
네.
여러분들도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드러내기를 한국 석세스 라이프 스쿨 권마담 공식 카페에서 활동을 하시면 이게 권마담 티비에 출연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처음 출연하셨으니까 앞으로 오실 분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아, 열심히 <laughs> 나들이 하셔서 권마담 유튜브 티비 출연하세요.
<laughs>
화면에 나오는 나의 예쁜 모습을 감상하는 것도 하나의 즐거움입니다.
음. 어우, 말씀 너무 잘하시죠. 오늘 처음인데 긴장하시지도 않으시고 너무 즐기고 계십니다. 자주 우리 이렇게 만나서 영상도 찍고 얘기도 나누도록 해요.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